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양한 필리핀 뉴스가 준비됐습니다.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특별 휴일로 지정된 12월 8일을 맞아 필리핀 국민들에게 진실, 겸손, 연민을 행동의 지침으로 삼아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마르코스 대통령은 시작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우리가 진실, 겸손, 그리고 가장 낮은 이들에 대한 연민으로 시작할 때에만 정의롭고 평화로운 새로운 필리핀을 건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쉘, 페트로가즈, 칼텍스, 클린퓨얼, 시워 등 주요 정유사들은 화요일부터 휘발유 가격을 리터당 1.20 페소 인상한다고 발표했으며 이후 PTT 필리핀스와 페트론도 동일한 인상폭을 알렸습니다. 이는 2주 연속 인상이자 올해 들어 34번째 인상으로 기록되었으며 이번 조정 후 메트로 마닐라 지역의 휘발유 소매가는 리터당 52.95페소에서 73.09페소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경유와 등유 가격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MMDA는 크리스마스 시즌 동안의 극심한 교통체증을 완화하기 위해 지방정부들이 통일된 트럭 통행금지 시간 정책을 도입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주말 마르코스 하이웨이에서 운전자들이 최대 6시간 동안 정체되는 사태가 발생하자 이와 같이 대응하며 메트로 마닐라 각 시들이 통합 정책을 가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에드사의 차량 통행량도 11월 17일 42만 9천 대를 기록하며 평균 대비 5% 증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노블레스. 한국인 정비사가 상시대기와 함께 경정비부터 보험사고 처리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Umbrella, ambient light, starlight, yacht floor, 서스펜션, auto step board, 긴급 견인, 모든 서비스 제공. 믿고 맡길 수 있는 서비스, 노블레스가 책임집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경찰은 정부의 POGO 전면 금지 조치에도 불구하고 일부 불법 도박 사업자들이 BPO 기업을 가장하여 운영을 지속함에 따라 이들에 대한 단속 작전을 강화했습니다. 최근 타긱시티의 어퍼 맥킨리 힐스에서 IT BPO 회사 간판 뒤에 숨어 운영되던 불법 POGO를 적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기상청은 연말까지 열대성 저기압이 하나 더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올해 23개의 열대성 저기압이 필리핀에 영향을 주었으며 이는 연평균 19개에서 20개보다 많은 수치로 라니냐 현상의 영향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기상청은 이번 아미한 시즌 동안 내년 초까지 더 추운 날씨가 이어질 것이며 기온이 최저 7.9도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월요일에 밝혔습니다. 기온은 앞으로 몇 주 동안 더 하강하여 12월 최저 기온은 11.4도에서 14.3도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2026년 1월부터 2월까지는 최저 7.9도에서 11.8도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미한은 10월 말에 시작되어 11월 셋째 주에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으며 일반적으로 1월과 2월의 절정에 달해 가장 낮은 기온이 기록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기상청 파가사는 따뜻하고 건조한 계절이 2월경에 시작될 수 있지만 2026년에 엘니뇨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은 아직 불분명하다고 월요일에 밝혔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라니냐 현상이 끝나면 2월 상반기 또는 하반기쯤 따뜻하고 건조한 계절이 시작될 수 있으며 이와 함께 엘니뇨도 라니냐도 아닌 상황이 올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비를 더 많이 몰고 오는 단기적인 라니냐 현상은 2026년 1분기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파식시티는 공공장소에서의 모든 형태의 도박 관련 광고를 금지했다고 비코 소토가 월요일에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도박 회사에서 나오는 광고판 등이 더 이상 허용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테러 단체 다울라 이슬라미아 하산 그룹의 고위 지도자이자 폭발물 전문가로 의심되는 인물이 마긴다나오 델수르의 샤리프 아구아크에서 진행된 군사 작전 중 사살되었습니다. 군 주민들의 협조 덕분에 작전이 성공할 수 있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사살된 솔라이만은 민다나오 지역에서 버스 회사들을 상대로 발생했던 일련의 폭탄 테러의 배후이자 폭발물 제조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법무부와 내무부는 상원의원 로널드 바토 델라로사에 대해 국제사법재판소가 발부한 체포영장을 아직 공식적으로 접수하지 않았다고 월요일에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리잘주 비낭오난에서 한 여성 지프니 승객이 지프니 안에 있다가 에어소프트건에서 발사된 유탄에 맞아 척추 근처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피해자인 클라우데트 자코보는 지난 금요일 출근길에 사건을 당했으며 처음에는 돌에 맞은 줄 알았으나 피를 보고 칼에 찔린 줄 알았다고 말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게시물을 통해 비슷한 피해 경험을 공유한 다른 사람들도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감사원은 SSS가 2024년에 1319만 5천 페소 상당의 화장지 14만 3,424로를 구매한 것과 관련하여 부실한 계획의 징후를 이유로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COA의 연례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구매 물량이 기관이 필요로 하는 2개월치 공급량을 초과했고 SSS의 저장 시설에 보관할 공간이 부족하여 11만 6,046롤이 구두 합의에 따라 공급업체에 보관되었는데 이는 공급품 구매 정책의 부재를 보여줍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Salamat po sa inyong mainit na pagtanggap. Salamat po sa inyong mainit na pagtanggap. Let's speak again. Salamat po sa inyong mainit na pagtanggap. Salamat po sa inyong mainit na pagtanggap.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입니다.